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논의는 계속되고 있지만 해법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광주시는 일단 민간공항을 무안으로 이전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네, 2021년이면 작업이 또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민간공항 이전과 함께 추진하고 있는 군공항 이전 사업은 현재 광주의 군공항 이전 문제 후보지로 뽑히고 있는 무안 지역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면서 주민 설명회를 비롯한 합의 절차 진행조차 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최근 김영록 전남지사는 국정감사 현장에서 광주 민간공항의 이 무안공항으로 통합은 군공항 이전과 별개라는 그런 입장을 또 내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지 궁금한데요. 군공항 이전 및 소음 피해 대책 마련 특별위원회 국강현 위원장 연결해서 김영록 지사의 발언에 대한 생각 그리고 군공항 이전 사업의 현 상황을 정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국강현 의원입니다.
네, 현재 광주 군공항 이전의 이 진행 상황 별다른 진전이 없는 거죠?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광주시가 계획하고 있는 만큼 진행되고 있지 못한 게 사실이고요.
네.
국방부에서는 군공항 이전에 대한 부분들은 전남과 광주가 합의만 하면 가능하다. 그래서 광주의 계획을 수용해서 예비 후보지를 찾고 있는 이런 과정입니다.
네, 예비 후보지를 찾고 있고 그 후보지 중에 하나로 이야기되고 있는 무안 지역은 또 반발이 심하고요. 계속 갈등들이 확대되는 양상인데 일단 광주시는 21년까지 민간공항을 무안으로 합친에 동의를 한 상태죠.
그렇습니다. 저희 주민들은 광주시의 그런 발표를 보고 많이 서운하고 또 반발을 했었는데요.
네.
예, 군공항 이전 문제와 민간공항 문제를 따로 결부시켜서 민간공항은 먼저 이전하고 나중에 군공항 이전하겠다라 한 것은 이후에 군공항 이전에 거대한 걸림돌이 될 것인데, 민간공항만 이전해버리면 이후에 우리 주민들은 고스란히 이제 소음피해만 겪고 살아야 되냐.
네. 네.
두 가지를 함께 고민하고 함께 이전했을 때에 우리 주민들이 바라는 그런 계획일 텐데, 지금 와서 보더라도 군공항만 이전해버린다는 민간공항만 조건부 없이 이전한다고 했을 때에 전남의 반응은 무조건 환영하겠죠.
네.
그렇지만 민간공항을 이전시켜주면 군공항 또한 전남에서 받아주겠지라는 막연한 그런 생각이 잘못됐다는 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문제, 지금 막연한 생각이 잘못됐다라는 그 단초가 되는 게 최근 국정감사에서 김영록 전남지사가 군공항 이전과 민간공항 통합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발언을 했거든요. 그 발언에 대해서는 그럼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김영록 지사의 발언은 공식적으로 군공항 이전 문제는 반대한다라는 그런 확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그럼 군공항 이전 추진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지난해 이용섭 시장이 취임을 하고 민간공항 이전하겠다라는 발표한 직후 전남과 광주는 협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네.
그때 내용들을 보면 민간공항은 2021년까지 이전을 하고 군공항 이전 문제에 있어서는 적극적으로 서로 노력하겠다, 또 고민해보겠다는 이런 취지였거든요.
네.
그러나 지금 현재 드러나 있는 모습들을 보면 무안 지역은 뭐 유력한 후보지라고 생각을 해서 예산을 뭐 1억 정도 반영을 해서 군공항 오게 되면 반대하겠다는 그런 사업비로 쓰겠다고 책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네.
반면에 그런 반대의 움직임에 예비 후보지에 관한 주민 설명회조차 진행을 하고 있지 못하고 주민들에게 접근해서 이 군공항 이전을 하게 되면 어떠한 행정적인 지원이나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이런 뭐 구체적인 내용조차 이야기하지 못한 이런 상황에서 과연 군공항 이전 되겠냐.
네.
앞뒤가 맞지 않는 이런 촘촘하지 못한 이 계획 속에서 광주의 주민들에게는 군공항 이전에 대한 희망을 잔뜩 불어넣고 전남 주민들에 대한 부분들은 군공항이 옴으로써에 대한 그런 어려움들을 야기시키는 주민과 주민 간의 갈등만 키워내는 이런 사업이지 않냐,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네. 그리고 최근에 또 광주시가 이 무안국제공항의 명칭을 광주 무안공항으로 바꾸자는 그런 제안을 했는데 지금 전남도는 그 부분에서 굉장히 지나친 요구다라는 것도 반박하고 반발하는 입장인데 이 부분도 지금 현재 이 민간공항과 군공항 이전에 대해서 갈등이 심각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그런 상황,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예, 예, 뭐 명칭 갖고도 이렇게 반대를 하는데 과연 군공항은 받아주겠냐, 라는 문제가 커지는 거고요. 이런 문제를 야기시킨 원인은 먼저 국방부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중앙정부에서도 일조를 했고요. 예, 군공항을 이전시키기 위해서 큰 그림, 그 로드맵을 제시를 하지 못했죠. 먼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옮기면 되겠지라는 이런 생각만 있었던 것이지, 무안공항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대안, 그리고 전남 지역 주민들에게 찬성을 받아낼 수 있는 안, 이런 것들은 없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무안공항에서 가까운 새만금 간척지에 국제공항을 짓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제공항을 짓겠다는 그 사업은 예비 타당성 검토에서 면제 사업입니다. 무조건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다 한다면 중앙정부나 국방부나 전라남도나 광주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새만금에 국제공항이 들어서게 되면 무안공항 활성화는 무용지물이다. 가까운 지역에 두 개 공항, 국제공항이 우리나라 사정상 존치할 수 있냐. 이런 문제들을 조율하고 함께 고민해서 무안공항을 더욱더 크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군공항과 함께 아니면 다른 지역의 사업과 함께 전남에 유치시키는 이런 노력들도 선행돼야 될 건데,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이 군공항만 이전시키겠다 아니면 민간공항만 이전시키겠다라는 이런 막연한 계획들이 지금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답보 상태로 몰고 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방금 들어보면서도 느끼는 건데요. 지금 이 군공항 이전 문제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섬세하고 끊임없이 만나면서 상생에 대한 서로 이해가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거 없이 선언적인 워딩만 지금 광주시나 그다음에 전남도 이 대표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지사나 이 광주시장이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책임을 지고 있지 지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들고요. 또 하나 방금 지적하신 것처럼 중앙정부, 이 국방부를 중심한 중앙정부에서는 이것은 지역의 문제라고 지금 떠넘겨버리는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누구도 지금 책임지지 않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지방정부의 권한 이양이 국방에 대한 책임까지 주어진 것은 없거든요.
네.
가장 민감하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 이런 부분들을 지방정부에 떠넘김으로써 직무를 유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문제들은 전 국토의 발전 방향이나 아니면 국방에 관한 문제들은 군을 축소하거나 통폐합하거나 이런 문제들은 전혀 고민하지 않고 있고, 전남과 광주가 서로 합의하면 그때 움직이겠다라는 이런 계획은 전형적인 공무원들의 그 스타일에 나오는 거 보면 노력하겠다, 고민하겠다 이런 것은 안 하겠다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네. 네네.
이렇게 하겠다, 전남도 어디로 유치하겠다라는 이런 발언을 받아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거거든요.
네.
이런 생각들을, 이런 발표들을 마냥 곧 시행될 것처럼 주민들에게 호도하고 홍보하는 이런 것들도 정치적으로 정치인들의 큰 문제다. 주민들에게 장밋빛 그런 희망을 주었을 때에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되는 건데, 이런 거 없이 서로 간의 핑계 그리고 서로 간의 정치적 이해에 따라서 그때그때 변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과연 큰 국방에 관한 전투비행장 이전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라는 것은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될, 평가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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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광주 군공항 이전에 대해서 지금 많은 지금 시민들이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 이러다가 이런 우려들, 그 걱정의 목소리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커지고 있는데요. 가장 시급하게 우리들이 단계 단계 좀 밟아가서 제일 먼저 좀 풀어야 될 해법, 무엇부터 지금 시작을 현 시점에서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먼저는 군공항 이전에 관한 특별법을 완전 개정을 해야 됩니다.
네.
그 특별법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범위를 벗어나고 있지 못하거든요. 중앙정부나 국방부가 개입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국방부나 중앙정부가 책임져서 큰 지원 사업, 그리고 국가 간에 국가 전체를 보고 국방에 관한 사업까지 고민할 수 있는 내용 속에서 군공항 이전 문제를 다룰 수 있게 한다면, 그리고 전남 지역에 대한 획기적인 그런 제시, 군공항이 감으로써 아니면 두 개 공항이 통합함으로써 서로 간의 발전과 상생을 할 수 있는 이런 대안들을 중앙정부가 제시해야지 지금의 열악한 재정 상태인 광주에서 어떻게 제시를 하겠냐.
네. 네.
그런 내용들을 특별법에 담아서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특별법 개정을 하고 그 개정 내용에다가 특별법에 지금 이 군공항 이전의 주체와 책임 문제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군공항 이전 및 소음 피해 대책 마련 특별위원회 국강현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10월도 중순에 접어들면서 점점 더 쌀쌀해지고 있습니다.